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오후에 최신 이슈 브리핑해드렸던 카르다노에 대해 간략히 이슈 체크 다시 한번 하고 차트 분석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후에 브리핑 드렸던 카르다노 이슈를 간략히 확인해보자면, 카르다노가 mainnet에서 미스릴 출시로 놀라운 이정표를 달성했는데, 카르다노는 2130일이 넘는 전례 없는 가동시간으로 탄력성과 안정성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네트워크는 가끔 중단되거나 자주 중단되는 반면 카르다노는 2017년 출시 이후 가동 중지 시간이 전혀 없는 완벽한 기록으로 두각을 나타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카르다노는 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 하나가 되어 사용자에게 서비스에 대한 지속적이고 마찰 없는 액세스를 제공한다고 밝혔는데, 카르다노의 수명과 완벽한 성능에 기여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는 디자인 철학이며, 오랫동안 지속되도록 구축된 카르다노의 인프라는 잘 연구되고 동료 검토를 거친 몇 안 되는 인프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은 이를 주요 강점 중 하나로 강조했는데, 일부에서는 과거에 이 접근 방식을 비판했으며 이는 카르다노가 꾸준하지만 더 느린 진전을 보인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카르다노의 지속적인 가동 시간과 탄력성은 사람들을 이기고 사용자 참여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분석했는데, 네트워크는 72,000건 이상의 일일 transaction을 기록했으며 이는 카르다노의 기능에 대한 확고한 관심을 나타낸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3,182개의 활성 stake pool과 거의 203억 에이다가 stake되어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대한 커뮤니티 참여는 여전히 중요하다고 밝혔는데, stake pool은 카르다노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탈중앙화에 기여하고 블록체인의 보안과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상당한 양의 에이다 staking은 플랫폼에 대한 커뮤니티의 신뢰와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반영하고 있어 찰스 호스킨슨은 staking에 대한 블록체인 기업가들 간의 지속적인 논의 중에 흥미로운 성명을 발표했고, 호스킨슨은 자신의 모든 에이다를 걸고 있다고 말하며 플랫폼의 미래에 대한 강한 믿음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대조적으로 이더리움의 공동 창립자인 비탈릭 부테린은 최근 보안 영향에 대한 우려로 인해 모든 이더 보유에 대한 유보를 공유했는데, 그는 이더를 staking하면 이에 액세스하는 키가 해제된 일부 시스템에 공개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이런 에이다코인의 차트 분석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에이다코인은 7월 13일에 강한 거래량이 터졌고 그 이후에 거래량 커진 캔들의 눌림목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조정이 곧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50원 기준 잡고 370원에서 390원 부근까지 조정은 물량을 쓸어 담고 최소 목표가 455원과 495원 수준까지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이다코인은 대량의 거래가 수반됐었던 이유가 SEC가 리플에게 패소하면서 SEC가 미등록 증권 혐의를 붙인 에이다코인도 같이 급등이 나온 것으로 분석되는데 하반기 에이다코인의 호재 일정을 고려했을 때 370원과 390원 가격은 최대한 물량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했다라는 것은 한 번 더 추가 저항대 455원과 500원까지 상방 열려있다고 보고 있고 500원 가격을 돌파했을 때에는 4월달 고가였던 600원까지 매물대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 매수해서 350원 가격을 깨지 않으면 흔들리지 말고 물량 들고 가시고 455원, 500원, 600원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 과정에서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추후 잘 판단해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에이다코인은 390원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으니 반등 나왔을 때 과거 박스권 상단 가격 420원 돌파하는지 이 자리를 뚫어내면 425원까지 상방 열려있고 다시 이 매물대를 소화한다면 500원까지 단기적으로 상방 열려있다고 보고 있으니 에이다코인 홀더 분들이시라면 이런 내용들 잘 확인하셔서 에이다코인의 매매 전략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